이야, 이게 죽도성당이 이렇게 파노라마로 쫙 펼쳐지는 게 국내에서는 몇 개 없어요. 피렌체가 막 생각나는데 이 피렌체 하면 떠오르는 그 아리아가 있거든요.
네.
이제 O mio babbino caro라고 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그거예요.
노래 듣고 싶은데 한 곡 좀 뽑아주시겠습니까?
한 소절만 해볼까요? O mio babbino caro mi piace bello bello andare in Porta Rossa a comprare gianello sì sì ci voglio andare. 아,
선생님, 근데 여기 왜 오신 거예요? 노래 부르시러 오신 거예요?
아, 좋잖아요. 피렌체가 생각나니까 딱 한번 불렀죠.
아니, 매물 소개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